6월 23일 아침입니다. 첫 여행 목적지가 로마 오페라 극장입니다. 겉모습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에스포지지오니 미술관 같습니다. 오, 월요일 아침 풍경입니다. 퀴리날레 궁전 앞에 있는 오벨리스크입니다. 여기가 대통령 궁입니다. 이 궁이 엄청나게 크네요. 트라야누스 승전을 알리는 그죠? 그런 기념비적인 건축물입니다. 기둥 위에다가 원주 방향으로 조각을 새겨놨습니다. 조국의 제단입니다. 아마 이거 건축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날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엄청나게 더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관광객들이 많이 있네요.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많네요. 앞에는 지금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어 갖고 시끄럽네요. 계속 불이 타고 있습니다.
Csak látszik rajta azért az évek múlása. Most ez ugyanaz, hogy nem.
콜로세움도 보입니다.
옛날에 이거를 건축할 때 보면 기둥을 블럭, 지금 정중앙에 보면 표시가 나 있죠. 틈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 화면 중앙에 또 이렇게 금이가 있죠. 여기 하나의 블럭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흔들림 없이 딱 밀착시키는 기술이 얼마나 정교하게 석조를 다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판테온입니다. 여기도 기둥 양식을 보면 코린트식입니다. ip사귀 모양을 하고 있죠. 이곳 판테온은 범신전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그 cupola 돔 위에 구멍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1485년에 태어났던 라파엘로 산치오가 37살의 나이로 운명에서 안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벌써 몇 년이 됐나요? 거의 한 500년 가까이 됐죠. 엄청난 인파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이곳 로마로 모여든 관광객 부러울 뿐입니다. 저 위쪽에 천장을 지지하는 거는 나무로 되어 있네요. 이 돌의 파이는 얼마나 될까요? 거의 한 2m 50은 돼 보입니다. 옆면입니다.
판테온 뒷면의 모습입니다. 전부 다 적벽돌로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 올렸네요. 피렌체 두모 성당 앞에 가면 천국의 문이 있습니다. 그 동판이 있는데 현재 작품은 도나텔로의 작품입니다. 당시 그거를 경쟁했던 사람이 브루넬레스키입니다. 브루넬레스키는 경합에서 지고 나서 바로 로마로 옵니다. 로마에서 이곳 판테온 그 돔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훗날 두오모 성당 그 돔을 설계할 때 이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응모를 해서 당선이 됩니다. 그 결과물이 지금 피렌체에 있는 산타마리아 델 피오로 성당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나보나 광장입니다.
Come on.
Baby, not that far. Get over here.
이 광장에는 가로수도 없고 그늘이라고는 한 점 피할 데가 없습니다. 그냥 온전히 그 햇빛에 노출되기 때문에 엄청 뜨겁습니다. 저도 그걸 피하려고 지금 양산을 쳤습니다. 트레비 분수에 왔습니다. 트레비라는 뜻은 삼거리라는 뜻입니다. 삼거리 분수가 여기입니다. 가운데 있는 사람이 포세이돈입니다. 엄청난 인파입니다.